안녕하세요. 오늘도 역시 닭 그거 알 가져오는 걸 할 건데요. 우선 여기 꽃에도 서고 저희 빌려가는데 닭이 바로 거의 옆쪽에 있거든요. 아, 여기가 닭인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. 아, 아니구나. 좀 가면 있을 거예요. 바로 나왔다. 여기.
오늘 뭐 우리 저 전라도 측에도 오고 우리나라도 오고 집이도.
지금 이 닭이 있거든요. 그래서
어.
있을까 없을까 굉장히 궁금하거든요.
이제 갈랐고.
한번 들어가 보시죠.
혼자 들어갈 수 있나요?
원래는 혼자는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, 근데 그냥 혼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혼자 들어갈게요.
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.
거기는 안 되고요.
거기 안 열어.